어떤 사람이 자동차를 운전하고 가다가 중앙선을 침범하여 앞에서 오는 차를 받았습니다. 자동차를 운전하는 사람은 자기가 가야 할 그 길을 가야 합니다. 내가 가야 할 길을 가지 아니하고 다른 방향으로 가버리면 사고가 나게 되고 나도 다치고 상대방도 다치고 잘못하면 둘 다 목숨을 잃게 되더라는 거예요. 아내도 아내의 자리를 벗어나면 추합니다. 남편도 남편의 자리를 벗어나면 추합니다. 자동차도 자기의 길을 벗어나면 낭패를 보고 하늘 나는 비행기도 자기의 길을 벗어나면 큰일 나더라는 거예요. 사람이나 모든 것들은 다 자기가 가야 할 길이 있더라는 겁니다. 그 길을 벗어나면 나도 손해보지만 다른 사람, 나로 인하여 다른 사람도 손해보게 되어 있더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이 자기의 길을 바로 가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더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할 때 우리 성도들도 벗어나지 말아야 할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 말씀에서 절대로 벗어나면 안 되더라는 거예요. 비행기는 항로를, 배는 해로를, 그리고 기차는 레일을 따라가야 하듯이 우리는 반드시 말씀을 따라가야 되더라는 거예요. 말씀에서 벗어나면 하나님께로부터 징계를 받고, 말씀에서 벗어나면 나뿐만 아니라 나로 인하여 내 주변 사람들 같이 같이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말씀에서 벗어나면 안 되고 말씀을 따라가는 삶을 반드시 살아가야 되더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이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구를 했어요. 뭐라고 요구했느냐? 하나님께, 하나님, 우리에게도 왕을 달라고. 하나님은 왕을 세우기를 원하지 않으셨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끝까지 사무엘의 말을 듣지를 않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구 절 말씀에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했다. 아니로소이다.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고 아니다, 우리는 끝까지 우리에게 왕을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더니 하나님께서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서 그럼 너희에게 왕을 세워주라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전해주었습니다. 너희에게는 왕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너희에게는 사사가 필요하고 너희에게는 선지자가 필요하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도 왜 그들은 사무엘 선지자의 말을 거절했습니까? 왜 그들은 사무엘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닫고 듣지를 않았냐는 거예요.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 세 가지로 한번 살펴보면서 왜 우리가 말씀을 닫고 귀를 닫고 말씀을 듣지 않는지 우리 스스로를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왜 그들은 귀를 닫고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했나? 그것은 바로 백성들은 하나님과 지도자를 불신했다라는 거예요. 불신, 믿지 아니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관계가 깨어지면, 관계가 깨지면 불신의 관계가 됩니다. 믿음의 관계가 깨지면 믿지 못하는 관계가 돼요. 서로가 믿을 수 없는 관계가 되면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이 좋게 보여요, 안 보여요? 좋게 안 보여요. 그러나 서로를 신뢰하는 사람들의, 사람들은 어떤 말을 해도 그 모든 것이 좋게 보이더라는 거예요. 반대로 신뢰가 깨지면 아무리 아름다운 말로 설득하고 아무리 좋은 교훈을 말할지라도 그 사람의 말을 믿지 않고 그 사람의 말을 듣지 않더라는 겁니다. 지난주 월요일 날 별 세 개 쓰리스타 장군님을 만났습니다. 장군님 만나가지고 식사를 하면서 제가 예의상 인사를 했어요. 장군님, 요즘 군대가 시끄러워서 참 힘드시겠네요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그 장군님 하시는 말씀이 제 마음속에 딱 와닿는 거예요. 군대에서 고참이 이 후임병을 갖다가 이렇게 괴롭히는 사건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후임병이 좋아하는 고참은 고참이 뭐라고 하고 혼내도 그것을 고맙게 여긴대요. 왜냐? 후임병과 선임병이 관계가 좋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뭐라고 하는 것은 야, 나를 생각해서 이렇게 좋은 말을 해주는구나, 이렇게 받아들인대요. 그런데 내가 싫어하는 선임병이 야 한마디만 해도 기분이 나쁘고 속상하고 열받고 짜증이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만큼 선임병과 후임병이 관계를 잘 유지하느냐. 그러나 관계가 깨지면 사소한 말 한마디도 시험 들고 상처받고 열받고 뒤집어져요. 그러나 관계가 회복이 되고 관계가 좋으면 야 한마디 해도 왜요? 하면서 기쁘게 받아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뭐냐? 모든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으며 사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왜냐? 사무엘 선지자를 믿지 않았어요. 사무엘 선지자의 관계가 깨져버렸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오늘 사무엘상 팔 장 일 절부터 삼 절 내용에 보면 사무엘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어요. 요엘과 아비야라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이 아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고 잘못된 생활을 했어요. 그 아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 지도자의 아버지, 아버지를 불신하기 시작해서 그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더라는 거예요. 두 아들에게 실망한 나머지 사무엘에게까지 불신하게 됐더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을 불신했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왜냐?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그 가나안 땅에서 이방 족속들이 섬기는 그 신들, 그들이 문화, 그들의 종교, 그들의 어떤 쾌락을 따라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는 언제 회복이 됩니까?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고 오직 하나님을 마음에 두고 살아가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성이 되는 것이지, 그들은 세상이 좋아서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등지고 아쉽고 억울할 때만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찾고 도와달라고 할 때 아쉬울 때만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께 매달렸으니, 하나님께서 평안함을 주실 때 그들은 오히려 세상을 좋아했고 세상을 쫓아 살아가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고 말아버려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이십니까? 아니면 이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하지 아니하고 아이고 오늘도 그 이야기 또 하네, 또 하네, 같은 이야기 맨날 반복하네, 아이고 듣기 싫어 죽겠네, 이렇게 여러분들은 받아들입니까? 아니면 목사님의 말 한마디의 억양에 따라서 야, 목사님은 오늘 뭐 누구한테 나한테 공격하는 거야? 나한테 화를 내는 거야? 어? 나한테 성질을 내는 거야? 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받아들이고 계십니까? 여러분, 신뢰가 회복이 되면, 하나님과의 신뢰와 목사님과의 신뢰가 회복이 된다면 우리는 뭐예요? 얼마든지 뭐예요? 그의 말을 받아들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각 조직에는 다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어느 조직들마다 다 지도자가 있어요. 그러나 그 지도자와의 관계가 깨지면 나는 그 지도자와의 말을 믿지 못하고 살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는 많은 조직들이 있습니다. 작게는 구역부터 기관부터 각 아, 여러분 뭐 여성기관, 남성기관, 그리고 각 선교회들이 다 있습니다. 이런 많은 기관들이 있는데 그 기관에는 하나님께서 지도자를 세워놓으셨어요. 그 지도자를 믿고 그 말을 따르는 것이 왜 따르지 못하고 그 말을 듣지 않는 이유가 바로 뭡니까? 관계가 좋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친한 사람이 기관의 회장이 되면 우리는 야, 좀 도와줘 그러면 알았어 도와줄게. 그러나 나하고 별로 친하지 않고 나하고 정말로 관계가 좋지 않은 사람이 회장이 되면 야, 모여줘. 아야, 나 바빠 못 모여. 이렇게 돼버리고 말아버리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 곳이든지 다 지도자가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는 그 지도자와 관계가 회복이 돼요. 그 지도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면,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우리는 그 관계, 좋은 관계를 이루어 그 말씀을 받아 그 말씀대로 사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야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떨어졌을 때 아멘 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 부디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기를 바라지 않고 반드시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우리는 지도자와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반드시 회복하시는 우리 중앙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바로 백성들이 편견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들었다는 거예요. 편견을 가지고 들었다. 이 말이 뭐냐? 편견이라는 것은 내가 이미 내린 판단입니다. 듣기도 전에 이미 판단을 하고 있어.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사무엘 선지자가 어떤 말을 할 거라는 것을 이미 판단해 버렸어요. 우리가 왕을 요구하면 사무엘 선지자는 어렸을 때부터 쭉 봐왔어요. 어렸을 때부터 성전에서 자랐기 때문에 백성들은 어렸을 때부터 사무엘이 자란 환경도 봤고 사무엘이 자라면서 어떤 말을 했는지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뻔히 사무엘이 우리에게, 우리가 사무엘에게 왕을 세워달라고 말하면 뻔히 안 된다라고 말할 것을 이미 알고 판단을 미리 판단을 해버리고 뻔히 아니까 미리 판단했기 때문에 말을 듣지 않아버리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뭐예요? 익숙함의 편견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가버나움에서 예수님께서 사역을 열심히 하셨어요. 거기서 엄청난 환대를 받으셨어요. 그리고서 가버나움에서 자기가 어렸을 때 자라던 그 나사렛이라는 곳으로 이동해서 그곳에서 말씀을 전하였어요. 그런데 그곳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어? 요셉의 아들이다. 어? 저거 형제들 누구의 형제 아니냐? 그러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가버나움에서 말씀을 전하실 때는 환대를 받았어요. 엄청난 칭송을 받았는데 자기가 어렸을 때부터 자라나는 그 나사렛에서는 오히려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되었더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바로 뭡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 익숙함에 편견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듣지도 아니했다라는 거예요. 마가복음 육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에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했어요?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게 익숙함의 편견입니다. 어? 나 너무 잘 알아. 아, 뻔한 거 아니야? 우리가 신앙생활하며 오래 신앙생활하다 보면 오늘 본문 말씀을 딱 가지고도 어, 목사님이 오늘 내용이 어떤 내용이구나, 뻔히 이런 말씀을 전하실 거야 하고 이미 우리는 미리 판단을 하고 말씀을 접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새로운 건 없습니다. 해 아래 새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제도가 바뀌고 시대가 변해도 하나님 말씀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전하는 사람이 바뀔 뿐이지 하나님의 말씀은 다 똑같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미 말씀을 딱 보고 뭐예요? 본문을 보고 이미 익숙함의 편견, 편견을 가져버려요. 아, 오늘 목사님 뻔히 이 말씀 하실 거야. 또 뻔히 순종하라고 할 거야. 아, 이 말씀은 이렇게 살면 안 된다고 할 거야. 또 기도하라고 할 거야. 뻔히 성령 충만 받으라고 할 거야. 말씀 묵상하라고 할 거야. 이미 우리가 딱 편견을 가지고 들어버리면 지도자의 말씀이 들어오지 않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 새로운 말씀, 새로운 말씀, 새로운 말씀을 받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시편 구십육 편 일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랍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면 똑같은 노래 날마다 불러야 돼, 안 불러야 돼요? 똑같은 노래 부르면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일 년에 한 만 곡은 불러야 돼요. 왜요? 똑같은 노래를 부르면 안 되니까. 그런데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는 이 말은 진짜로 새로운 노래로 부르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새 노래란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노래를 부르라는 거예요, 여러분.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새로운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새로운 마음으로 똑같은 노래라도 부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불렀던 삼백일 장의 찬송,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우리가 백 번도 천 번도 넘게 부른 찬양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노래를 어, 똑같은 노래요. 에, 이 노래 가사가 뻔해. 이렇게 여러분들은 찬양하십니까? 아니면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마음으로 이 찬양을 오늘 부르시는 겁니까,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이, 이거 오늘 뻔히 아는 말씀. 이 말씀에는 틀림없이 목사님이 기도하라고 말씀하실 거야. 이 말씀에는 틀림없이 예, 성령 충만 받으라고 말씀하실 거야. 이렇게 미리 편견을 가지고 들으면 하나님 말씀이 나에게 살아 역사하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항상 뭐예요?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런 편견을 우리가 없애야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익숙한 것이 신앙이 아닙니다, 여러분. 많이 알고 있는 것이 신앙이 아닙니다. 참된 신앙은 날마다 새롭게 하나님을 느끼는 겁니다, 여러분. 매일 아침 들리는 소리가 늘 새롭게 느껴지는 것, 어제나 오늘이 늘 새로워지는 것, 오늘 예배 드릴 때에도 지난번에 들었던 말씀과 똑같아도 야, 오늘 이 말씀을 늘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오늘도 말씀을 듣고 오늘도 새로운 마음으로 찬양을 하고, 이것이 새 노래로 찬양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 우리는 항상 내가 아는 이야기라도, 상대방이 뻔히 아는 이야기를 내가 하더라도 항상 새로운 마음으로 들어야 할 자세를 가져야지. 아이고, 뻔한 이야기 또 하고 있네, 맨날 저 이야기야, 이런 식으로 편견을 가지고 들으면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살아 역사하지 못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귀를 막아버리고 듣지를 않았느냐? 그것은 백성들은 허상을 쫓아 살아갔다라는 거예요. 허무한 것을 쫓아 살았습니다. 오늘 본 말씀 십구 절 하반절부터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라고 이야기해요. 이 말씀을 가만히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왕에 대한 허상을 갖고 있어요. 왕에 대한 환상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백성들에게는 왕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구세주라고 여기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방 민족들이 저렇게 싸움을 잘하는 것도 왕이 훌륭하기 때문에, 왕이 있기 때문에, 이, 저 이방 민족들이 저렇게 잘 사는 것도, 저런 문화 속에서 저렇게 사는 것도 다 왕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다. 그런데 우리는 왕이 없으니 이렇게 공격을 당하고 산다. 이런 식으로 왕에 대한 허상을 쫓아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왕이 있거나 없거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느냐 함께 계시지 아니냐가 중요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북한이 핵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핵으로 움켜쥐려고 합니다. 북한은 핵만 가지고 있으면 전 세계에서 자기를 함부로 여길 사람이 없을 것이다 라고 핵을 가지고 협박하고 핵을 가지고 공격해 옵니다. 여러분, 핵을 가졌다 할지라도 여러분, 핵이 가지고 있는 게 부럽습니까? 천만의 말씀이에요. 핵으로 인하여 얼마나 피해를 보고 얼마나 손해를 보는 게 많은데, 여러분, 우리는 핵을 가지고 있다, 가지고 어, 어, 가지지 않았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와 주님이 함께 계시느냐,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엉뚱한 허상을 쫓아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야기합니다. 야, 내 주머니에 돈이 얼마만 있으면, 야, 내 자식들이 참 이런 공무원 시험에 합격만 한다면, 야, 내 자식이 이런 대학에 장학금만 받고 들어간다면, 야, 우리 남편이 이렇게 성공만 한다면 모든 것이 다 될 건데, 우리는 엉뚱한 허상을 쫓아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남편이 돈을 잘 벌어오고 자식이 잘 됐다고 내가 행복한 삶을 누립니까? 내가 먹고 싶은 걸 마음대로 먹고, 내가 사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사고, 내가 편안하게 살 수 있다고 그게 진짜 행복을 누릴 수 있냐라는 거예요.
우리는 엉뚱한 허상을 쫓아 살 때가 너무나 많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누굴 쫓아 살아가야 합니까? 오직 주님을 표대 삼아서 주님을 쫓아 살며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만을 따라가며 살아가야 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엉뚱한 것만 쫓아 살아가더라는 겁니다. 솔로몬이 어땠습니까? 솔로몬은요, 세상의 모든 걸 다 해보았어요. 부인도 천명을 둬봤어요. 내가 먹고 싶은 것은 다 먹어봤어요. 내가 갖고 싶은 것은 눈으로 금하지 않고 모든 걸 다 가져봤어요. 해보고 싶은 것 솔로몬은 다 해보고, 이것을 해보면 행복할까? 이것을 해보면 행복할까? 이것을 해보면 행복할까? 모든 것을 다 소유해보고 안 해본 것이 없었어요. 다 즐겨봤지만 진정한 행복은 그런 것에 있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솔로몬이 결론 내린 게 뭡니까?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다 헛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진정한 행복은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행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 때 진정한 행복이 찾아온다라고 주님 솔로몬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쫓아 살아가고 있습니까? 무엇이 진정한 행복이고 무엇이 진짜로 원하는 것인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이 세워지면 행복할 것 같고, 왕이 세워지면 내가 잘 살 것 같고, 왕이 세워지면 우리나라가 군사력이 올라가 상승될 것 같고, 그래서 그들은 그 왕에 대한 허상을 쫓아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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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을 요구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무엇을 놓고 기도하십니까? 하나님, 이 문제 해결해 주십시오. 이 문제 해결해 주십시오. 이것만 해결해 주시면 내가 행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선입니다. 주님, 내 안에 임하시옵소서. 내가 주님과 나가 동행하지 않으면 난 살 수 없습니다. 주님이 내 안에서 떠나가시면 난 일 분 일 초라도 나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먼저 주님과의 관계를 먼저 생각하고 사십니까? 여러분 무엇을 쫓아 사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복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현재 부딪혀 살아가는 상황 속에서 행복을 추구려 하지 말고 자꾸만 허상을 쫓아다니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드라마에 빠지는 사람이 있고 오락에 빠지고 도박에 빠지고 불륜에 빠집니다. 그것들이 자신을 행복해 줄 거라는 막연한 기대감 때문에 그런 것에 빠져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그런 것이 나를 행복하게 해줍니까? 수가성 우물가의 수가성 여인이 보십시오. 남편을 바꾸면 행복해질 것 같았습니다. 남편을 두 번 바꿨어요. 그런데도 행복하지 않아요. 세 번, 네 번, 다섯 번을 바꿨는데도 그 수가성 여인은 행복하지 않았더라는 거예요. 수가성 여인이 이 남편만 바꾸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아무리 남편을 바꿔도 행복하지 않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있는 거 나에게 이만큼만 주어주면 행복할 것 같습니까?
이것만 바뀌면, 이 환경만 바뀌면 내가 나에게 행복할 거야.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런 허상을 쫓아 살지 마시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그걸로 나는 만족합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행복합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는 모든 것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주님을 쫓아 살아가는 삶, 이 삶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우리 스스로의 삶을 돌아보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사람은 자기가 가야 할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그 길을 벗어나면 대형사고가 납니다. 자동차는 반드시 자기가 가는 길을 가야 합니다. 배도 해로가 있습니다. 비행기도 항로가 있습니다. 기차도 레일이 있습니다. 그 길을 벗어나면 엄청난 사고가 납니다. 나만 다칠 뿐만 아니라 나로 인하여 주변 사람들까지 다치더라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을 할 때는 우리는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말씀만 바라보면 말씀만 따라가며 말씀에서 절대로 벗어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여 날마다 주님 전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이 말씀을 우리가 귀를 막고 듣지 않는 이유가 바로 무엇입니까? 지도자를 불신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과 관계가 깨지고 지도자의 관계가 깨지면 자연스럽게 어떻게 돼요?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지 않고 막아버리게 됩니다. 너나 잘해, 이렇게 되더라는 거예요. 또 하나는 편견을 가지고 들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뻔히 이 말씀은 이런 내용이지, 다 아는 말씀, 날마다 똑같은 말씀, 이런 편견을 가지고 미리 짐작하고 말씀을 듣는다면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망상, 어떤 허상에 빠져가지고 그러한 것을 추구하며 그것이 행복을 줄 줄 알고 그것만 쫓아 살아가서 살아가다 보면 아무리 주일 성수하십시오. 아무리 주일 성수하라고 해도 주일 성수하지 않습니다. 왜냐? 내가 돈을 많이 벌어야 돈을 많이 벌어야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어. 내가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내가 헌금도 많이 할 수 있어. 나는 돈을 많이 벌어야 돼. 그리고 돈, 돈, 돈을 쫓아 살면 주일을 쉽게 빼먹을 수 있어요. 왜요? 돈이 더 주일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이 중요합니까? 아무리 주일 성수를 잘하라고 하고 주일 절대 빼먹지 말라고 하고 하나님 것을 도둑질하지 말라고 해도 우리가 왜 그 말씀을 귀를 닫고 듣지를 않습니까? 아무리 사랑하라고 해도 왜 귀를 막고 듣지를 않습니까? 그건 바로 뭐예요? 허상을 쫓아 살아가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것이 행복을 줄지 않은데 오직 행복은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그분을 쫓아 살아갈 때 그분이 바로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습니다. 목자의 음성을 듣지 않은 양은 버림받을 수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으로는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이런 모든 것들을 다 깨트려 버리시고 하나님의 진정한 말씀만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그 말씀에서 벗어나지 말고 살아간다면 나도 안전하고 나로 인하여 내 주변 모든 사람들도 안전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우리 모두 말씀을 따라 살고 말씀에서 벗어나지 말고 우리 모두 안전하게 승리하면서 복을 받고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부디 하나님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는 우리 성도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불신관계가 깨지고 믿음의 관계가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 지도자의 관계가 회복이 되게 하여 주시고 편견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새로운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들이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의 허상을 쫓아 살지 말고 이것만 해결되면 내가 다 될 것이다. 우선순위는 하나님을 쫓아 사는 것이오니 하나님이 내 안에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주님만 쫓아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은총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